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게임 스트레인지입니다. 자, 오늘은 그 디비전을 한번 해볼 거예요. 아, 제가 디비전 4로 간 다음에 영상 을 올리려고 그랬는데 지금 보이시죠? 디비전 5. 아, 현재 성점이 2점입니다. 게임 경기는 4경기 남았고. 일단 요거 한번 해볼게요. 아 제가 코인이 한 500원 정도 모았었는데 어, 얼마 전에 바티스트타 뽑는다고 하다 돈다다 쏟아붓는다 하면 다, 다 쏟아버려가지고 돈다 쓰고 바티 못고았습니다 일단 아 그렇게 돼서 좀 아쉽게 됐어요. 그리고 이제 최대한 제가 뭐 어떻게 하다 보니까 디비전 5까지 왔는데 지금 약간 지금 그 많이 진짜 힘든 상황이에요. 너무 어려워요, 게임이. 그러니까 이제 저는 무과금 유저잖아요. 근데, 근데 내가 봐도 무과금으로 해도 뭐 그렇게 이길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무과금을 떠나서 사람들이 엄청 잘한다. 그리고 이제 지금 거의 보면은 팀들이 엄청 좋아요. 다들 뭐 나도 마찬가지긴 한데, 이게 다 오이스타 팀이다 보니까 지면 아주 큰 점수 차로지고, 이기면은 뭐 이렇게 큰 점수 차기보다는 뭐 겨우 이기고. 그래서 아마 지금 저는, 디비전 5가제 한계인 것 같아요. 현재 그렇게 느껴지고 느끼고 있어요. 이제 위닝이 지금 대부분 잘한다 사람들이 그것도 장난 아니게 지금 장난 아니게 잘해요. 저 보니까 저기 저 배컴도 갖고 계시네. 그래서 저도 순간 그 바티 못 뽑았을 때 그. 현질을 해야 되나 고민은 많이 했지만, 제가 현질한다고 해서 그렇게 막 사람들을 막다 이길 수 있는 그 실력도 아니기 때문에 현질할 뻔했는데 참았습니다. 이대를 가지고 아 이런 젠장 다 이리 뭐 뭐다 알아. 너무 뻔한 이대일은 사람들한테

요거 이제 코너킥을 만들 수밖에 없어요. 일단 요즘에 계속 져가지고 이제 위닝도 이제 저는 여기가 이제 마지 노선인 것같아요 느낌이 많이 드는 네, 요즘입니다. 꾸준히 계속 하고 있었어요. 제가 업로드는 안 해서 그렇지. 근데 맨날 져가지고. 어허. 아, 사람들이 진짜 인간적으로 겁나 잘해. 그리고 제가 이제 뻔한 다그 사사이 쓰긴 하는데, 제거 이제 먹히지도 않습니다. 사람들 수비도 다 깨달았어, 사람들이. 아, 저도 이제 뒤로 도망가면 수비하고 있거든요, 지금. L2로 이제 잡아주면서 R1으로 하나 밀고, 오 스루

아, 꿀키네. 아, 이들한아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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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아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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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 슈아 너무 2모 저쪽 연타 돌 그건 돈. 돈나. �εί. 나그마가? 음... 제.골�rast3 3호스프�wei g o g o g o g o g o g o g o g o g o g o g o g o g o g o g o g 요 g o g o g o g o g o g o g o g o g o g o g 이랭크전에 이런데 디비전 오면은 좀 지기가 좀 그렇습니다. 그래, 그래가지고 3, 5일을 쓸 수가 없어. 3, 5일 썼다 털리면 이제 그1 0골 먹힐 거야. 와와 와! 이거 뚫렸다. 아니, 아엘토로 수비하고 있었는데 다리 안 걸리네. 아, 이런. 그리고 이게 초반에 패스 줄 곳이 없어. 지금? 이거. 아, 이거. 봐, 이거. 아, 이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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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아, 이거. 아, 이거. 아, 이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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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거. 아, 이거. 아, 이거. 아, 이거. 아, 이 그, 아, 이 이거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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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왜 이렇게 되냐고 쭉쭉 뺏겨 아스피리쿠에타 스피가ます요 폴란드에 사로마이아 아는데 아 오늘 똥골 먹힐 했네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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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긴 뭘 타데 가냐 타데 데용그카스루파스와 보이지 않습렇게 돌려야 되나? 아스피리쿠에타. t h be one m i n u t 이거는. 바비니오. 에카무에. 이게 또좀 나간다 싶으면 스루를 바로 눌러버리니까. 손훈민. 사, 히드리 사이드에. 스루파다스 사, 손훈민.

여전히 내가 원하는 대로 패스가 안 나가. 맞아. 이때는 비하인드라 노아바태나아이데쇼아서리이이니다 아하! 바고처럼 슛스 울 그냥. 아, 이런 제기랄 뭐야, 다가 있네 선수? 아, 이런. 어, 이게 없어야 되라고? 아, 요즘 이제 위닝이 할 맛이 좀 아, 이게 이겨야 재밌는 건가? 오. 감독도 하필 나랑 똑같아요. 오! 어. 아, 아, 아 저쪽이 나안 좋은데.

아하, 진짜 게임이 안 되네요. 아 물론 뭐제 잘못이죠. 노타는 제가 제 탓이긴 한데 너무 어렵다는 겁니다. 사로 <목소리> 마리오. <목소리> シュート。これもやいこれ。モバ어떻게된のよ。ピタさん、今のゴールというかプレーなんですがいかがでしょう,う。残念なプレーになってしまいましたね。ちょっと今、突然失速を。失点してリスタートとなります。 まあもらった方としては非常に大きな一点ですし、うん、与えた方としては相手が相手だだけにねああどうもくらまれる1点になりましけどもねどうも異常上げた直接行ってしまいました今の形すごく良かったですよねこれを繰り返せばいいと思いますねそうですね流れを掴みたいところですリーソンマウントからソンフンミンドマーリオへ

アスピリクエタからソンフントンさあ、カウンターを仕掛けます流れを止めますラキティッチからマリノフスキゲゲゲゲゲゲゲゲなゲゲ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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ゲ 마음처럼 쉽지가 않다. 아, 이거도 지겠네. 마지막 희망은 선수 교체를 해서 분위기를 바꿔보는 건데,

<Huh>? こどこで引き離せばも勝負決まっう <ilim> なものですからね。<Okay. S 3>

좋아. 아. 아. <laughs> 자, 요걸로 <laughs> <오>, 오늘 디비전 <laughs> 5음막 음, 게임으로 하겠습니다한 <laughs> 게임만 그냥 <laughs> 더한번해 볼게요. 은마돌이 <laughs> 자마르틴 타토트

오좋아아 너무 보였는데. 오 예. 웬 일이야. 누구야? 아 이번에 그 새로 영입한 그 누구야 우크라이나 미드필더입니다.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 능력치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공민데. オーームの入りになりましたよね。1点大きいですよね。この得点直後は逆に失点しやすくなるタイミングで、気を引き締めたいですよね。ああ、イランチェギュおー。ロベルト・カルドスかラディオング、トセカンドボールは。打つか 오, 호저 말이 거 저거! 저거! 네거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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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나깨졌는거 초반에 2점 깔고 들어가네요. 한번 이겨보는 건가? 그런 아닌 거 아닌 거 같은데. 今のは北沢さん、うまく相手のチェックを外して、ずいぶんいい位置でボールを受けましたね。そう、ララドラッグ一応クルーズからロス対応が遅れてシュートコースを上けてしまいましたよね。まあフリーで受けてーすけあーいる、ねまあ、ところも素晴らしいですけど、やはりその前にしっかりディフェンスを崩せたからこそ、結果的なあの位置でシュートを打てましたよね。

일단 2점 리드했다는 거에 대해서 아, 굉장히 지금 희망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나도 이게 보는 건가? 디비전 5에서 브로다 <목소리> <자>, 여기서 올라오겠죠? 볼이안 <목소리> 돼. 니다 <목소리>

シシューシュートたをっあートト素晴らしいだったんでですが増え先生の一いのまま二点目も叩き込んだという感じでしょうね。後半もそういった流れに乗った攻撃を見せることがでてきている。に試合をにしかし、私ね。マドリー・ャマルティー・トクノ。トクノ。ゼ前半終わって二対零二点リードのまま折りしますな。おはん見ていきまう。

I've seen this thing. i 리 e s 다 e n t h i 이 I've seen this. I've seen this. I've seen this. I've s 이

오레와 어, 그냥 끊었네요. 디스 커넥터로. 뭐도 어쨌든 뭐 이겼습니다. 아, 일단 뭐 오늘은 뭐 축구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그럼.